해병대 그 육군회관, 공군회관 이건 다 있는데 그죠? 해군회관도 있죠. 해병대 회관은 없다면서요?
지금 밀리토피아 바이 마린이라고 해서 거기서 일부 지금 회관, 회관은 아니지만 복지시설을 지금 군인공제에서 받아 쓰고 있습니다.
예, 역, 비슷한 역할을 하지만 회관 자체는 없다. 예. 제가 해병대 회관을 만들어 준다는 게 공약이었던 것 같은데.
그렇습니다. 예.
그, 근데 이거 왜 없어요? <laughs> 이것도 좀 챙겨봐 주십시오.
알겠습니다.
네. 어, 해병대 역할이 사실은 이거 음, 우리는 삼면이 바다인데 해병대 역할이 매우 중요할 것 같고, 그죠?
네, 해병대가 사실 소외가 많이 돼가지고 음. 해군으로부터 재정과 인사권이 독립한 지가 불과 한 칠, 팔 년뿐이 안 됩니다.
그렇죠. 네.
예.
또 한 가지는 이 해병대 전력이 매우 중요하잖아요, 그죠?
예, 그렇습니다.
근데 맨날 그 강한 해안 저 경비하고 있다면서요.
예, 일부 많은 병력들이 지금 작전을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도 사실은 아까운 병력이 그 밤새 경비, 경비하고 있다는 건 좀 아깝거든요. 그 문제는 고민해 보신 건가요?
해봤습니다.
네, 어떻게, 어떻게 하기로 했어요?
원래 그 김포 축선의, 김포 축선의 해강안을 육군한테 맡기고 음. 어, 해병대는 본인의 상륙작전에 전념하는 그런 방향으로 지금 추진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아, 네, 알겠습니다. 해병대는 다른 어, 준사군 체제화 관련해서 다른 저기 의견 있어요?
추가적으로 한 가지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장관님께서 적극 검토해 주고 계신데 삼 군 균형 편성에 관한 법률이 있습니다. 거기에 국방, 삼, 국방개혁에 관한 법률에 삼 군 균형 편성.
어떤 뭐라고요? 네.
해병대가 국방부나 합참에 장군직이나 대령직이나 이런 것들을 법제화해서 지금 육해공군만 명시가 돼 있습니다.
네.
일정 비율을 반영이 된다면은 더욱더 국가와 국민이 원하는 해병대가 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해병대도 승진할 기회를 더 많이 줘라. 그 말이죠?
이게
충분히 해병대 장교들이 그만한 능력을 할 수 있고 또 잘할 수 있다고 저는 사령관에서 믿고 있습니다.
참고하세요.
알겠습니다.